안녕하세요. 항상 창조적인 정보를 제공하려고 노력하는 연금봉급티비입니다. 속보를 전해드립니다. 방금 전 통계청에서 이천이십삼 년 팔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국민연금, 공무원연금, 사학연금, 군인연금, 우체국연금을 받고 계신 분들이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받게 될 연금액은 구월 초 현재 몇 퍼센트까지나 인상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오늘 속보로 발표된 팔월 소비자 물가지수에 대하여 중요한 점을 살펴보면 칠월의 소비자 물가지수는 백십일 점 이영이었는데 팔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백십이 점 삼삼으로 전월 대비 일 점 영 퍼센트가 상승했으며 전년 동월 대비 삼 점 사 퍼센트가 상승이 되었습니다. 지난달 팔월 초에 말씀드렸던 내용을 요약해서 말씀드려보면 일월에는 공적연금 인상률 이 점 이 퍼센트 인상을 시작으로 삼월까지 이 점 사 퍼센트까지 인상되었고 오월까지는 이 점 칠 퍼센트, 칠월까지 이 점 팔 퍼센트까지 인상이 된 셈이어서 국민연금으로 이천이십삼 년 이백만 원을 받고 계신 분들은 내년 일월에 이백오만 칠천 원으로 인상된 셈이며 공무원연금으로 삼백만 원을 받고 계신 분들은 삼백팔만 오천 원까지 인상된 셈이었습니다. 오늘 발표된 팔월 소비자 물가지수 백십이 점 삼삼을 준비된 표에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팔월의 소비자 물가지수와 공적연금 인상률은 이천이십삼 년 평균 소비자 물가지수는 삼 점 영 퍼센트까지 인상된 셈이므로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인상될 공적연금 인상률도 삼 점 영 퍼센트까지 동일하게 인상이 된 셈이 됩니다. 물가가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변동이 없이 그대로 동결이 된다고 하더라도 전년 동월 대비 소비자 물가지수는 이 점 팔 퍼센트까지 내려오겠지만 동결이 된다 하더라도 이천이십삼 년 공적연금 인상률은 최소한 삼 점 사 퍼센트까지 무조건 인상이 되겠습니다. 시월에 지하철 전기와 가스 요금이 인상될 예정인데 십이월까지 소비자 물가지수가 매월 영 점 이 퍼센트씩 상승이 된다면 이천이십삼 년 평균 소비자 물가지수와 이천이십사 년 공적연금 인상률은 삼 점 육 퍼센트까지 인상이 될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. 결론적으로 정부에서 예상하는 이천이십삼 년 평균 소비자 물가지수 삼 점 사 퍼센트보다 높은 삼 점 육 퍼센트 정도가 될 확률도 높아졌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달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일은 시월 오일 목요일입니다. 오늘도 분석과 정보 제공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오늘도 정보 제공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